바닥에 허리를 붙이고 누워 양팔을 나란히 놓거나 혹은 손을 배 위에 올려놓아도 좋습니다. 편안함이 느껴진다면 부드럽게 눈을 감거나 혹은 발끝을 바라보아도 좋아요. 준비가 되었다면 가볍고 편안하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봅니다. 이제 코 아래에 한 손을 대어보세요. 숨을 내쉬면서 따뜻한 바람이 손등을 스치는 것을 느껴보세요. 이제 손을 코에서 가슴으로 가져가 봅니다. 호흡하면서 여러분의 가슴이 부풀었다 가라앉는 걸 느껴봅니다. 이제 손을 배로 가져가서 숨을 들이쉴 때 배가 마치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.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를 때마다 그 풍선이 원하는 색상으로 바뀌는 상상을 하면서 호흡해 보아도 좋아요. 또 숨을 내쉬면서 풍선에 바람이 빠지는 것처럼 배가 수축되는 것을 느껴보세요. 만약 이런저런 생각이나 기억이 떠오른다면 괜찮아요. 원래 우리의 생각은 이리저리 날뛰는 원숭이랑 똑같아요. 그 순간 아, 원숭이가 떠올랐구나 하고 알아차린 후 다시 여러분의 주의를 배로 가지고 오세요. 배가 풍선처럼 부풀었다 줄었다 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세 번 더 호흡해 봅니다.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각 호흡을 세어보아도 좋아요. 이제 호흡을 잠시 내려놓고 편안한 자세를 누워 충분히 휴식을 취해봅니다. 우리가 호흡에 주의를 기울일 때조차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이 이리저리 떠돌 수 있습니다. 괜찮아요. 다시 여러분의 주의를 호흡으로 혹은 호흡을 느끼고 있는 이 배와 가슴으로 여러분의 몸으로 가지고 오면 됩니다.